여러분은 배우고 싶은 무언가가 있나요? 뭔가를 배우고 싶을 때 어떻게 하나요? 그것에 관련된 강의를 듣나요? 책이나 영상을 찾아보나요? 오늘은 르네 홉스의 디지털 미디어 리터러시 수업이란 책을 읽고 나누어 보려고 합니다. 책에서는 무언가를 잘 배우고 싶을 땐 단순히 수업을 듣고 필기를 하고 시험을 보는 데 그치지 말고 배운 것을 미디어로 만들어서 표현해 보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그럼 이런 의문도 듭니다. 바빠 죽겠는데 머리에 넣기만 하지 말고 직접 만들어 보기까지 하라니. 만들어 보는 것이 좋은 건 알겠지만 굳이 그럴 필요가 있을까? 책에서는 크게 세 가지 이유로 꼭 미디어로 만들며 배워야 한다고 강조하고 있습니다. 첫 번째, 사람들은 직접 무언가를 만들고 창조할 때 가장 효과적으로 배운다. 미디어로 만들면서 배운 내용을 응용하고 지식을 표현하는 과정에서 추상적이고 애매하게 이해했던 내용들이 살아있는 지식으로 내재화된다. 지식, 정보, 아이디어를 다른 사람에게 적절한 형식으로 표현하는 것은 그 내용을 숙달하고 통달해야 가능하기 때문에 미디어를 제작하는 과정은 지식을 깊이 있게 내면화해 자기 것으로 만들 수 있게 한다. 또 미디어 창작을 하면서 지식을 발전시키고 새로운 아이디어를 얻을 수도 있다. 두 번째, 배운 내용을 미디어로 표현하고 공유함으로써 배움의 공동체가 형성된다. 가르치는 사람에게만 의존하는 수업이 아니라 함께 배우는 다른 사람들에게서도 배울 수 있을 때 진정한 배움의 공동체가 형성되고 배움의 과정이 더욱 의미 있고 즐거운 과정이 될 수 있다. 세 번째, 배운 내용을 미디어로 제작하는 것은 본인의 배움을 확인하는 작업도 되지만 그렇게 완성된 디지털 작품은 누군가에게는 배움의 기회가 되고 누군가에게는 영감을 줄 수도 있다. 그렇게 세상의 변화에 기여할 수 있다. 게다가 미디어를 활용한 창작 활동은 창의력과 협업 능력을 키워주며 미디어 메시지가 만들어지고 소비되는 맥락과 문화를 읽을 줄 아는 성숙한 시민을 길러낸다. 이렇게 책에서는 미디어로 만들며 배우는 건 강력한 도구이며 이제는 필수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그럼 이렇게 배운 것을 미디어로 표현하고 생각을 공유하고 소통하기 위해서는 디지털 도구를 활용해서 표현할 수 있어야 할 텐데요. 다양한 디지털 도구와 표현 방식, 커뮤니케이션 전략을 사용할 수 있는 능력이 바로 디지털 리터러시라고 합니다. 과거 문자를 읽을 수 있다는 것은 단순 인지 능력이 아닌 일종의 문화 권력을 가진 것이었듯이 이제 디지털 리터러시는 점점 디지털화되고 연결되는 세상에서 커뮤니케이션과 정보의 힘을 이용해 세상을 변화시킬 수 있는 힘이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다양한 형태의 미디어 제작을 통해 지식과 기술을 나누고 배움의 깊이를 더하며 다른 사람의 배움에도 도움이 될 수 있도록 쌍방향 소통 도구, 즉 디지털 도구를 사용하는 법을 배워야 한다고 말합니다. 오늘날 네트워크로 연결된 배움의 기회를 통해 모든 사람으로부터 배울 수 있게 되면서 배움의 수직 구조가 수평 구조로 바뀌고 있습니다. 다만 엄청난 양의 정보를 접하고 네트워크로 연결되어 있는 이들과 다양한 콘텐츠를 공유하며 온라인 정보를 순환하는 과정에서 잘못된 정보나 질이 나쁜 콘텐츠를 무분별하게 공유하는 것을 주의해야 한다고 말합니다. 연구에 따르면 페이스북 사용자의 오십구 퍼센트가 실제로 뉴스를 읽지 않고 공유한다고 하네요. 현대인의 정보 소비 관행으로 사람들은 더 깊은 이해를 위한 노력을 하지 않고 요약이나 더 짧게 정리된 내용들을 기반으로 의견을 제시한다고 합니다. 공유하는 정치적, 문화적 의제를 왜곡시키고 민주주의 시민권 관행에 반하는 무지와 잘못된 정보를 형성할 수 있다고 합니다. 가짜뉴스나 허위사실 유포 같은 누군가의 무책임한 커뮤니케이션은 대혼란을 초래할 수도 있다고 말합니다. 의도적인 속임수는 혐오의 대상이라고 말합니다. 좋은 의도를 가지고 창작 활동을 할 때 다른 사람들에게서도 선의를 기대할 수 있고 사회는 그렇게 신뢰를 바탕으로 발전한다고 합니다. 그러나 보도 과정의 실수를 가짜뉴스라고 불러서는 안 된다고 말합니다. 미디어를 제작하는 사람도 사람이기에 실수는 언제든지 할 수 있으며 다만 오류를 수정하고 독자들에게 알려주는 책임감 있는 창작자가 되어야 한다고 말합니다. 우리는 모두 디지털 미디어 제작자로서 올바르고 전략적인 디지털 윤리를 배워야 할 것입니다. 이렇게 될 때 개별적으로 또는 다른 사람들과 함께 협업하며 디지털 제작을 할 수 있고 그 과정에서 관련 분야의 지식을 깊이 있게 배울 수 있을 뿐 아니라 동시에 다른 사람들을 위한 진짜 미디어 정보를 만드는 커뮤니케이션 역량을 키워나갈 수 있을 것입니다.